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안녕. 적의 위치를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치유가 필요해.
치유가 필요해요. 고쳐드릴게요. 챙겨드리죠.
엄살 부리지 마.
제가 도와드릴게요. 치료해드릴게요. 곧 나아질 거예요.
이게 도움이 될
방패 전개. 도와주세요. 치유가 필요해요. 고쳐드릴게요. 치료 좀 해주세요. 제 뒤로 피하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멀쩡해지셨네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살 것 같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치유가 필요해요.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 실시.
치료해드릴게요.
치료받아라.
방패를 들었어요. 곧 나아질 거예요. 공격받고 있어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치료 좀 해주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남은 시간 30초.
치료가 필요해.
도대체 시간이 부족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저에게 집결하세요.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뭐든 해봐. 일어나세요. 멀쩡해지셨네요.
모두 공격.
제가 도와드릴게요.
추가 시간.
후끈 달아오르는데.
제가 방패로 막아둘게요.
나풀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챙겨드리죠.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동 중인 화물 안전하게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좀 낫죠?
겐지 1배, 우리 겐지 1배.
와,
뒤에 뒤에 뒤에.
아, 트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있어?
와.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뛸게요 뛸게요. 아, 앞에 앞에 앞에.
뒤에 돌아요. 뒤에 계속 돌아요, 트레.
화물 잘 가고 있어요.
일어나세요.
리퍼, 리퍼, 리퍼.
뒤에 트레랑 리퍼 다 돌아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트레 내가 볼게.
가?
자리야 1배 배웠다.
힐 밴.
제가 도와드릴게요.
와, 저걸 못. 나만 불타!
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아씨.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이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챙겨드리죠.
봉봉이 맥 할까?
조용히 있어.
자리야 잔다.
아주 느껴본 적 있어?
찐빵 깨야지.
저에게 집결하세요! 이거죠.
2층 트레 있어요.
트레 뒤에 계속 돈다.
멀쩡해지셨네요.
윈스턴 오면 재울게요. 뭐야?
아, 트레 방 안에, 트레 방 안에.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치료해드릴게요.
저 방벽에만 붙어, 아니 화물에만 붙어 있을게요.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챙겨드리죠.
자리야.
트레 옆에. 트레 옆에 1픽방.
아.
시간 정확히 명중.
아.
멀쩡해지셨네요. 계속 밀어붙여요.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어요.
아이고.
아.
이거 우리 디바궁 있어요. 디바궁이랑 나노 있으니까 나노를 리퍼가 받아.
아, 그래 보겠어.
포기하지 않아.
나노를 리퍼가 받고.
시간이 부족해요.
나노가 리퍼가 받을 수가 없어 지금. 정크 줘야 돼. 정크 비비자. 정크 줘야 돼.
뒤에, 뒤에, 네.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 아, 씨발 좀.
아,
아.
고쳐드릴게요.
이거 어떡하지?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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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1라운드 종료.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 밴인 거 알고 어떻게 와서 때리냐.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그러죠. 저기 디바, 메카는 누가 정비해?
디바 원챔이에요?
실력이 상당한 것 같아.
네, 딴 거 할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차라리 윈자가 낫지 않을까요?
또 오리사부터 내려달라 했어요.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5, 4, 3,
제가 지켜드릴게요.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 출발합니다.
윈스 또 나왔어요. 저기 왜 오른쪽 뛸 거야?
곧 나아질 거예요. 공격받고 있어요.
리퍼 왼쪽 정면 솜브라 있어요.
좀 낫죠? 새로 태어난 느낌이죠? 제가 봐드릴게요.
리퍼 스르륵 빠짐 리퍼 스르륵 빠짐 포커싱.
제가
아, 나
솜브라
앞장설게요.
해킹, 해킹, 나 해킹. 아, 해킹.
치료해드릴게요.
솜브라 뭐야?
뛰어도 되나?
고쳐드릴게요.
솜브라, 솜브라. 밑에 솜브라.
앞에 나가지 말고.
방패를 들었어요. 제게.
아, 방벽.
안녕하세요.
아, 솜브라 뭐야, 이 새끼.
포기하지 않아.
공격받고 있다.
곧 나아질 거예요.
궁극기가 거의
솜브라 오른쪽 뒤.
아, 이거 솜브라만 없으면
궁극기가 거의
거점을 잃었습니다.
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게
와, 진짜 놀랍다.
야테키리!
리퍼, 리퍼. 네.
앞으로 나오시지.
아니, 씨발, 지금 궁쓸 가게 아니지 않나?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에 솜브라.
아, 솜브라, 솜브라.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전원 처치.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안 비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강해진 기분입니다. 적을 포착했습니다.